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이비씨뉴스입니다. 평택시 인구수가 변경된 인구 산정 방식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 말 기준 육십삼만 이천칠백팔십오 명으로 지속적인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이러한 인구수 변화에 따른 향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평택시는 이일 언론 브리핑을 통해 지방자치법 시행법령 개정에 따라 주민등록 인구와 등록 외국인, 거소 신고자를 모두 포함해 현재 인구수가 육십삼만 명을 돌파했고 향후 인구가 더욱 증가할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십삼 년 말 기준 평택시 인구수는 총 육십삼만 이천칠백팔십오 명입니다. 이제 평택시는 인구 칠십만 명을 향해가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천구백구십오 년 평택군과 송탄시, 평택시 세 개 시군 통합 이후 천구백구십오 년 말 기준 약 삼십이만 명이던 인구수가 매년 평균 천여 명씩 증가해 이천십구 년 오십만 명을 넘었습니다. 평택시 인구정책 기본정책 수립 연구 용역에 따르면 이천이십칠 년에 약 육십구만 명, 이천사십 년에는 약 구십만 명의 인구수가 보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평택 관내 고덕국제신도시와 브레인시티 등의 대규모 택지개발과 첨단 산업단지 유치 등 인구 유입에 따른 지역 환경 조성으로 인구 증가 추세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향후 평택시는 고덕국제신도시, 브레인시티, 화양지구 등 대규모 택지개발과 삼성전자, 첨단 산업단지 유치, 교통여건 개선 등을 통해 인구가 지속적으로 유입될 수 있는 지역 환경이 마련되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와 카이스트, 수소산업 및 미래자동차 산업 등을 통한 일자리도 늘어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오영귀 기획항만경제실장은 현재 평택시에 주한미군과 산업단지 내 일일 근로자 등의 약 십만 명의 유동인구가 거주하고 있는 상태이며 이런 점을 감안한 교통정책과 수도, 하수 등 인프라의 지속적인 투자를 계획해 향후 백만 특례시 진입을 이룰 수 있는 정주 여건을 마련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